이야, 오늘은 어제보다 날씨가 훨씬 좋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자, 이제 오늘은 좀 이제 여러 가지를 해볼 건데, 우선 우리나라 제일 최남단에 있는 섬 마라도에 가볼 겁니다. 지금 바로 출발할게요. 아, 바다다 바다. 근데 재밌는 점은 제가 지금 제주에 온 지 사 일째인데 처음으로 바다 봐요. 네네. 바다 체크하시고요. 와, 이 층에 있어갖고 이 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갈매기 진짜 개 많다. 새우콩 사올걸. 아씨, 근데 생각보다 섬 넓네? 나 한 운동장만 하는 줄 알았는데. 아, 배고프다. 밥부터 먹자. 여기저기 방송에 많이 나온 짜장면 집들이 나오는데 사람 없는데 아무데나 들어가자. 제가 지금 조금 늦게 와갖고 빨리 먹어야 됩니다. 짜장면 하나요. 아, 나왔습니다. 일단 위에 톳이 올라가 있고, 짜장이랑 비슷한데 그냥 근데 아주 살짝 바다향이 나. 아까 짜장면은 그냥 씨, 그냥 평소 먹던 짜장면이랑 뭐가 다르냐면 그냥 얇게 채 썬 오징어가 들어가 있어. 끝! 내 걸로. 이게 뭐예요?
마라도 과자예요. 오란다라는 과자예요.
아, 그래요? 이거 하나 주세요.
오란다 하나 드릴까요?
네네.
담아드릴게요.
맛있다 이거. 야, 아까 짜장면보다 이게 더 나아. 와, 여기 완전 바다랑 가깝네. 아, 여기서 낚시하시는구나. 저런데 동굴 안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어. 신기해. 진짜 마라도가 생각보다 엄청 크긴 하네. 여기 왜 갑자기 뜬금없이 물웅덩이가 있냐? 바닷물인가? 생각 같아서는 이 섬도 그냥 한 바퀴 돌고 싶은데, 아, 진짜 시간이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엥? 뭐야? 왜 배 안 들어와 있어? 오십 분 배잖아. 근데 왜 없어? 저기 배 들어온다. 저도 이제 선착장 가겠습니다.
왼쪽도 가고.
이제 제가 뭘 할 거냐면요, 킥보드를 예약을 해놨어요. 배달을 신청을 해놔갖고 오셨다 그래갖고 지금 받으러 가고 있는 중입니다. 이건가요?
예.
자, 대여했습니다. 이거 타고 달려야죠.